행복이 많이 아파. 어, 행복이 많이 아파. 장비야, 뽀뽀해줘. 행복이 무지개 다리 건너갈지도 몰라. 소망아, 관우야, 관우야, 유비, 어, 소망이, 어, 소망이, 이리 와, 관우 이리 와, 뽀뽀해. 어, 많이 아파. 뽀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뽀뽀해줘. 그래. 옳지, 소망아. 어, 장비도 한 번 더 뽀뽀해. 어, 힘내. 아프지 말라고 응원하잖아. 이리 와. 유비, 관우야, 이리 와. 관우야, 어, 유비 이리 와. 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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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유비 인사해. 어, 인사해. 그래. 어, 그래, 인사해. 어, 아파. 많이 아프니까 인사해. 어, 더 살으라고 그래. 그치? 어, 그래, 그래. 아유, 많이 아파, 많이 아파. 고마워. 유비, 장비, 소망이. 알았어, 고마워. 어, 고마워. 유비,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